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 인사드립니다. 2017년 3월 18일입니다. 토요일 경마 3월의 세 번째 경마주간 최고의 가름말 사두합축 UCC 경마방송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3월의 세 번째 경마주간이고요. 2017년 첫 경마를 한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 정말 빨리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봄이죠, 봄. 여러분, 봄이에요. 저도 이제 이 서울 부산을, 과천 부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부산에 갔을 때는 벌써 한 두어 달 전부터 옷을 좀 얇게 입었고요. 이 서울에 왔을 때 이제 최근 한 2주, 3주 전부터 두꺼운 옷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그 정도로 날씨가 정말 선선하고 정말 좋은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정말 상쾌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요즘 날씨가 좋은데 그만큼 경마하기에도 딱 좋은 날씨 아닙니까? 마권 사기도 좋고요. 아침에 집에서 나갈 때도 좋고 느낌 좋고 그러면서 최근 편성들까지도 항상 안정적으로 흘러가면서 결과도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더 좋고요. 자, 지난주 적재적소에서 승부처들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 뭐 서울, 부산, 제주 메인 승부처들부터 시작해서 일요일 일경주 여러분들께 믿는 기수 믿는 마방, 믿는 마방 믿는 기수 한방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한방짜리 결과들부터 시작해서 집합 승부처였죠. 적재적소에 또 야무진 배당들까지 뭐 프로포즈 같은 것들. 여러분 어떤 도박이든 연승이 중요합니다. 연승요. 오늘 이기고 내일 또 이겨야 돈이 되는 거예요. 이 도박은 오늘 이긴 돈이 내일 죽어버리면요, 원전까지 손해가 나길 마련입니다. 왜냐? 딴 돈 잃는 게, 따놨던 돈을 잃는 게 내 주머니에 있던 원전, 이 본전 잃는 것보다 더 아까운 게 그게 사람 심리이자 마음입니다. 이 말 여러분들께서 더 잘 아실 거예요. 연승이 중요합니다. 연승이요. 이번 주 언제나처럼 잘해서 여러분 우리 연승행진 또 계속 달려가자고요. 연승행진으로 계속 이어가면서 이 3월에 모든 경마주간 역시나 잘 메이드를 시키자고요. 매듭을 짓자고요. 자, 화이팅 한번 하시고 무조건 이긴다는 확신, 믿음 여러분들 마음속에 단단히 품으시고 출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들어갑니다.
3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최고의 가는말 4두 압축 유시식 경마방송 토요일제 1경주 들어가겠습니다. 금요일도 1경주부터 승부인데요. 오늘 토요일도 여러분 1경주부터 강력한 갬블입니다. 시작 스타트 승부처입니다. 자, 1000m 육군 경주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작부터 꼭 제대로 때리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꼭 제대로 때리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시작부터요. 꼭 제대로 때리고 시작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계속 재차 강조드립니다. 꼭 때리고 시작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저 최고의 자신감, 이 다이렉트 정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최고의 자신감이 만들어줄 수 있는 편성이라는 겁니다. 이번에도 분명히 여러분들께 큰 기쁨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1경주부터 강력한 갬블, 토요일 첫 승부처. 여러분들께 분명히 큰 기쁨을 드릴 것입니다. 약속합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900m 한라마 3등급 경주고요. 100점 이하 별정 레이스입니다. 10마리 출전하는데 아직 다 망아지들이죠. 외곽에 10번 1등 추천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직전 데뷔전에서의 3등. 자, 그 3등은 이제 상대들이 좀 셌고요. 그리고 이 1등 추천 자체가 준비가 좀 덜 됐다 이거예요. 이번에는 우승으로 풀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는 겁니다. 우승으로요. 지난번 100% 준비가 안 되고 뛴 걸음이었고 이번엔 더 좋아져서 출전한다. 첫 우승과 첫 입상 문제 없다라는 겁니다. 2번 지성감천, 4번 무주여제, 6번 문화유산까지요. 4두고요. 10번 1등 추천을 놓고 단단하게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이경주 들어가겠습니다. 1000m 6군에 9도 출전합니다. 지난번 데뷔 이전째 굉장히 인상적으로 뛴 말이 3번 쏘아라 천지예요. 당시 발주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당시 경주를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보시면 발주가 굉장히 좋았는데, 자, 붙들고 중위권 그룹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면서 막판 안쪽을 파면서 근성 이름 있는 걸음까지 발주부터 마지막 근성까지 상당 수준 완성도 높은 경주력으로 입상을 했다 이겁니다. 상당히 완성도가 높았어요. 상태는 여전히 흠잡을 곳이 없다. 여전히 흠잡을 곳이 없다. 상대들은 지난번보다 더 못합니다. 더 못해요. 그런 만큼 이번에는 우승의 찬스라는 겁니다. 1번 골든 미사일, 5번 두루가, 7번 우승 일기까지입니다.
3번 쏘아라 천지 노쿠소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제주 이경주 모바일입니다. 800m 3세 이상 마필들 미승리마 경주인데요. 모바일 레이스 앞경주 끝나면 7, 8분 정도 남습니다. 여러분. 모바일 레이스 맞춰야 돈 안 되죠. 여러분 경마는 한 번 맞췄을 때 돈이 돼야 그게 경마예요. 자, 이런 모바일 레이스 아직은 정말 한 번 맞췄을 때 우리가 한탕을 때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다음 경주를 위한 힐링 타임으로 쓰시길 당부드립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1000m 6군 10마리가 출전합니다. 직전 복귀 제대로 나오는 이번 볼드나이너가 이번에 조교도 굉장히 좋아졌는데 지금 편성이 만들어준 중심이라 이거예요. 편성이 만들어준. 체구가 작습니다만은 체구가 작아서 앞으로 크게 뛰기는 사실 어렵다는 판단인데 지난번 막판 걸음이면은 여기에서는 대가리예요. 대가리. 지난번 막판 걸음이면 여기서 대가리예요. 대가리. 데뷔 후 이번이 2전째 실전입니다. 조교시 걸음은 지난번과는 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 좋고요. 자, 편성이 만들어준 대가리다. 첫 우승, 첫 입상 여기에서 기대합니다. 4번 리틀윙, 7번 진격의 레이스, 9번 스위트 채플까지입니다. 2번 볼드 나이너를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제주 3경주 역시 모바일 레이스입니다. 이 모바일 레이스 여러분들께서 제가 앞서 잠시 말씀을 드렸듯이요. 경마를 한번 맞췄을 때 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지금 안 되잖아요, 모바일은요. 전경주 끝나고 7, 8분 남는 시간에 전화기 들고 베팅하시고 이런 정력 낭비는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는 우리 하지 말자고요. 아무 내용 없습니다. 다음 경주를 위한 유익한 시간으로 쓰시길 바라면서 이 모바일 레이스는 한 구라가 되는 상황, 그 시스템이 구축이 된다면 그때 저 최고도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줘서 때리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최대 승부처 중 하나입니다. 1300에 육군 12마리가 출전하는데 여러분 드디어 변화가 왔습니다. 그러면서 최적의 경주 조건, 강한 상대 전혀 없는 편성까지 만났다 이겁니다. 지난번 경주는 저 최고가 완전히 빼면서, 완전히 그 말을 빼면서, 자, 언제요? 바로 이번에 노리자고 했던 그 말이에요. 그 말이 여기에 주인공이라 이겁니다. 정확하게 우리 손 안에서 핸들링이 되는 말 아닙니까? 지난번 개 팔렸을 때 완전히 빼자. 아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최적의 경주 조건 편성 상태까지 확실하게 올리면서 이번엔 놓고 하자고 저 최고가 외치고 있습니다. 지난번 음성에서도, 현장 음성에서도 아직 아니다. 다음번에 노리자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말이에요. 그 말이 여기에서 승부를 보고요. 그게 바로 승부마입니다. 자, 여기에서 놓고 쇼부 봅니다. 여러분 제대로 한번 때립니다. 토요 최대 승부처 중 하나 하이라이트 승부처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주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요즘 제주도요. 뭐 요즘뿐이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제주 또한 좋은 내용으로 저 최고가 뭐 9구가 됐든 중저배당 승부가 됐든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최근에도 단 한 주도 그냥 걸러본 적이 없을 정도로 제주 내용까지 좋습니다. 4경주 900m 3세 이상 마필들 제주마 핸디캡 레이스인데 여기서 첫 번째 현장 최대 승부처를 들어갑니다. 여러분 최근 다리가 안 좋아서 부진했던 승부마가 있습니다. 다리가 안 좋아서 부진했던 승부마가요. 이번엔 완벽하게 호전이 돼서 여기에서 이빠이 쏩니다. 다리가 안 좋아서 못 뛰었던 말이요. 완벽히 호전돼서 이빠이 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승부고요. 믿는 등짝의 기대감, 내용 만땅의 말, 최적의 전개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이런 걸 보고 강쇼부 타이밍이라고 하는 거예요. 강쇼부 타이밍. 다리 안 좋아서 부진했던 말인데 완벽하게 호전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등에서 기대를 크게 하고 있는 말, 그 말을 놓고 갬블을 봅니다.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제주 첫 번째 최대 승부처였습니다. 서울 5경주 1200의 5군 경주입니다. 12마리가 출전하고요. 1번 금소화가 지금 뭐 잠재력이라든지 뭐 기본적인 사이즈 능력이라든지 등짝, 게이트 전개 여러 가지도 눈에 딱 띄어요. 보십시오, 여러분. 지난번엔 공백이었습니다. 공백을 갖고서 김태훈이가 의미 없이 외곽에서 그냥 타다 말았는데 당신은 공백 갖고 나와서 최상의 컨디션도 아님에도 최외곽 게이트, 아무런 의미가 없죠. 이번에는 공백을 딛고 일어나서 더 좋아진 상태 속에 문세영입니다. 그러면서 1번 게이트예요. 직전은 출전에만 의미를 두시면 되고요. 이번엔 그냥 조교 강도부터 달라졌다는 거예요. 조교 강도부터. 등짝도 문세영이로 전격적인 교체. 게이트도 1번이라면은 조건까지 최상이라면 여러분 더 있을 말이에요. 잠재력이 더 있는 말입니다. 최적전개 제 몫은 충분하다는 겁니다. 1번 금수화 놓고 칩니다. 3번 콜링킹, 4번 슈퍼캡틴, 6번 골드 장군까지입니다. 1번 금소화를 놓고서 단단하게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제주 오경주입니다. 800m 4세 이상 마필들 12마리가 출전합니다. 1800점 이하 제주마 핸디캡 레이스입니다. 최근에 좀 번번이 아쉬운 말이 1번 절대자인데요. 지금 공백 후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은 전개가 꼬이면서 여력이 남고 졸전인데 지난번 전개가 많이 꼬였어요. 능력은 분명히 다른 말들에 비해서 앞섭니다. 앞서요. 근데 이 전개만이 관건이라 보는데요. 지금 게이트가 몇 번입니까, 여러분? 1번이에요, 1번. 게이트 1번이에요. 절대자라는 말이 선두력이 없는 말도 아니고 뒷심이 없는 말도 아닙니다. 항상 그리고 게이트 최적 전개일 때는 입상 우승을 했던 말이고요. 결정적으로 무조건 지난번보다 더 뛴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지난번보다 더 뛴다라는 거예요. 6번 장백천지, 8번 날개, 10번 명품태우까지입니다. 1번 절대자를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입니다. 이제 중반부 승부처가 돌아왔네요. 1300의 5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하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지금 서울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오늘 서울 최대 승부, 최대로 한번 힘을 실어주셔야 될 그럴 경주라 이겁니다. 자, 팔리는 말들 9번 리드퀸, 11번 스칼렛 위치, 12번 아르고 멜로디, 9, 11, 12. 최고 인기 마필들입니다. 그 중에 이제 11 스칼렛 위치가 제일 많이 팔리겠죠. 문세영이 2승까지 이제 돌아와 버렸으니까요. 자, 근데 과연 이 눈에 보이는 인기권 말들 안에서 끝이 날까 이거예요. 이번 경주가 여러분. 아, 끝이 난다면 그 안에서 당연히 하나 놓고 때리고 맞추면 되는 건데 저 최고는 결코 그렇게 쉽게 끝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코 이렇게 쉽게 끝날 판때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 내용으로 지금 현재 언급드리는 세 마리의 인기말을 이빠이 깨러 가는 말이 있기 때문에 승부 제대로 걸려있는 말이 있기 때문에 갬블이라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서울 최대 승부고요. 자, 9번, 11번, 12번이 아닙니다. 우리의 승부말을 놓고서 9번, 11번, 12번을 공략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큰 건 한번 노립니다. 큰 건 한번 노립니다. 자, 인기권 말들, 눈에 보이는 말들 안에서 끝나지 않는다. 분명히 이 말들, 인기권 마필들을 제끼고 우승까지 도전할 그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의 내용을 갖다 우리는 갬블을 거는 겁니다. 자, 서울 6경주, 서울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강쇼부 부탁드립니다. 이어집니다. 제주 두 번째 현장 최대 승부처입니다. 1610m고요. 한라마 1등급 900점 초과 레이스입니다. 10마리가 출전하는데 여러분 지난번 개 팔렸을 때 완전히 빼고 한 승부마입니다. 완전히 뺐습니다. 마번 자체에서 그냥 완전히 빼버렸어요. 이번에는 지난번과는 완벽하게 다른 여러분 내용 만땅으로 소속조에서 자신을 합니다. 자신을 합니다. 직전 완전히 빼고 한 말인데 당연히 내용적으로 쓰레기였으니까 뺐어요. 근데 이번엔 그 말이 소속조에서 자신을 해버린다 이겁니다. 자신을요. 자, 여러분 제주경마 역시나 우리가 1등입니다. 결과가 말해주고 있어요. 결과가요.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그 내용 만땅의 승부말을 쌍까지 놓고서 저 최고는 여기서 승부 봅니다. 쌍승식 대가리 놓고서 여기에서 갬블 봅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여기에서 승부 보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제주 두 번째 현장 최대 승부처였습니다. 서울 7경주 들어갑니다. 1000m 국4군이고요. 12두가 출전합니다. 아나짜리를 여러분 여기에서는 저 최고가 하나를 오픈해 드릴게요. 아예 현장에서도 노크해 버릴 건데 6번 장산불패입니다. 32조 마방 말이고 6세마예요. 6세마. 자, 근데요. 저 최고가 왜 이 장산불패를 추천을 드리느냐. 이 전형적으로 단거리형 추입마입니다. 단거리 추입이에요. 단거리 추입. 공백 이후에 분명히 상태는 살아났습니다. 확실하게 살아났습니다. 근데 최근에 유승환이가 이 말의 전개를 풀어내는 걸 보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전개를 풀어요. 아, 왜 굳이 이렇게 타나 할 정도로, 안 가나 할 정도로요. 그리고서 승환이가 이제 부상 때문에 기승을 못하는 상황 속 지금 신지기수로 교체를 했습니다. 서울에서 지난주 말 타는 거 보면 완전히 감을 잡아버렸어요.
아, 이 대한민국 경마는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완전히 감을 잡아버렸습니다. 자, 대단한 명성 그대로, 1번에서 해놨던 대단한 명성 그대로 이번에 뭔가 보여줄 듯 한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 그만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장산불패라는 말이 여기에선 되는 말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역시 집에서 내용까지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복귀, 기수, 조교, 내용까지. 하지만 인기권에선 밀려있다 이거예요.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상태 역시 최근보다 더 좋다. 6번 장산불패를 여러분 꼭 여러분들 책에 체크해 놓고 가세요. 꼭이요. 어떠한 말을 세게 보시든지 6번은 꼭 한 군형 가져가시라 이겁니다. 2번 무한도마, 11번 친친짠, 12번 아메리카 드림까지입니다. 6번 장산불패 놓고서 자, 배당으로 압축을 합니다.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 하이라이트 경주죠. 녹담 만설 제주마 특별 경주입니다. 5000점 이하 레이스로 펼쳐지는데 1000m고요. 3세 이상 마필들입니다. 11마리 출전합니다. 4번 태왕별을 여기에서 빼놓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태왕별은 능력 자체는 지금 의심의 여지가 없는 말입니다. 능력 자체는 분명히 의심의 여지조차 없는 말이에요. 최근의 부진은 좀 아쉽지만은 상태 전혀 문제 없고 소속조의 기대도 굉장히 큽니다. 이번 특별 경주를 앞선 소속조의 기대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앞으로 더 있을 능력마예요. 한번 반짝이고 말 그럴 말이 아니라 앞으로 더 있을 능력마라 이겁니다. 최근보다 무조건 더 뛰면 물론 우승까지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우승까지도요. 2번 태상록은 3번 황용신화, 10번 으뜸공신까지입니다. 4번 태왕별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1200의 혼합 4군 경주고요. 12두가 출전합니다. 여기에도 이제 제법 될 만한 말들이 많은데 얘 또한 현장에서 바람머리는 좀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안아짜리예요. 4번 로열 아모스인데요. <clears throat> 지금껏 저 최고는 이 말이 나왔을 때마다 계속 빼드렸습니다. 아직 아니다. 좀 뛰겠지만 아직은 아니다. 왜? 대가리가 너무 높다는 거예요. 대가리가. 목을 쓸 줄 몰라서 탄력 자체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엔 재밌게 봐야 할 타이밍이라 이거예요. 이 말이 목을 쓸 줄 알게 되면서 지난번부터 탄력이 변화가 왔고, 지난번 약간 기립 늦발 속에서 여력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이번 조교 때는 컨디션 자체가 지난번과는 또 다르게 너무너무 좋다 이겁니다. 너무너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드디어 이 로열 아모스 소속조의 기대만큼, 마주 쪽의 기대만큼, 페로비치 기수가 계속 물고 뜯는 상황만큼 큰 폭의 변화를 기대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1번 소캐스티, 6번 라온매직, 7번 대천 포커스까지입니다. 4번 로열 아모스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아, 서울 구경주입니다. 1700의 혼합 3군 경주고요. 12마리가 출전합니다. 6번 다이아삭스는 이번에 온다는 믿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은 전개가 완전히 꼬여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강급됐던 말들이 선전했어요. 절묘한 선택, 스톰비트 이런 말들요. 근데 이번엔 선행도 갈 수 있는 찬스예요, 여러분. 선행도요. 지난번 완전히 전개 꼬이면서 아쉬웠는데 이번에 선행도 간다 이겁니다. 댕도 갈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맞이했고, 지난번 걸음이면 굳이 선행이 아니어도 편한 전개만 나온다면요, 선입도 충분합니다. 더 좋아진 지금 현재 절정의 컨디션으로 보시면 돼요. 절정의 컨디션. 더 좋다. 자, 이번에 제 몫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중심입니다. 1번 데일시나, 5번 브룩스, 9번 전무후무까지입니다. 6번 다이아삭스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자, 서울 10경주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토요일 사전예고 승부처는 서울 10경주입니다. 2000m 2등급 경주의 챔피언십 시리즈고요. 8마리가 출전합니다. 토요 사전예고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모든 승부의 정점입니다. 저 최고만이 오로지 할 수 있는 승부처고요. 지금은 이곳저곳에서 저 최고의 사전예고 승부처를 많이들 따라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가짜는 절대 진짜를 이길 수 없는 법입니다, 여러분. 모든 건 결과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기세요. 이기십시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이겨가십시오. 무조건 말입니다.
저 최고 이번 주 사전예고 승부처 완벽한 메이드 자신합니다. 양껏! 정말 양껏이요. 때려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토요 사전예고 승부처 서울 10경주 2000m 2등급 경주. 여기에서 갬블 보십시오, 여러분. 보십시오. 자, 그리고 엎어갑니다. 마지막 끝장 승부처인데요. 1400의 국산 3군 경주입니다. 12마리가 출전합니다. 토요 마지막 끝장 승부처입니다. 지난번 사연이 있어 못 들어온 말이 있어요, 여러분. 지난번 사연이 있어 못 온 말. 직전의 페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완치시키면서 이번엔 소속조의 큰 기대감으로 출전합니다. 지난번에 왜 못 왔는지 소속조에서 정확히 알고 그 페인을 분석 후에 그 아쉬웠던 부분들을 완치를 시켜놓고서 호전세를 만들어 놓고 여기 나온다라는 거예요. 승부 제대로 걸린 말, 믿는 마방의 마필이 내용 만땅이기 때문에 승부입니다. 제대로 메이드 시킵니다. 이런 게 다이렉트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 다이렉트 내용이에요. 지난번 왜 못 왔는지, 그 페인이 뭔지, 그래서 그 대안을 어떻게 구축을 해놨는지 그걸 알기 때문에 승부라 이겁니다. 토요 마지막 끝장 승부처입니다. 역시 여기에서도 여러분 엎어치기 양껏 한번 이겨가시길 바랍니다. 기필코 때리고요. 좋은 기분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자, 토요 경마 모든 편성 살펴봤습니다. 어려운 경마가 없어요, 여러분. 어려운 경마가 없습니다. 이제 중반장 토요 경마가 끝나면 일요일로 넘어가는데요. 분명히 이 토요 경마가 끝나고 난 후에 우리 저 최고의 팬 여러분들께서는 금요일, 토요일 이미 크게 한구를 하고 계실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 자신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고 이번 주 경마에 대한 역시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마음 단단히 먹고 배팅에 임해 주십시오. 자, 토요경마 UCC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 최고는 남은 일요일 경마 UCC 방송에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